이유는 말할 수 없고 남자친구하고 헤어지고 싶습니다. 그래서 반년 전부터 몇 번이나 헤어지고 싶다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전혀 헤어지려 하지 않습니다. 남자친구는 너를 싫어할 거야. 이렇게 하면 돼. 아니야. 저렇게 하면 싫어할 거야 등 많은 아이디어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.
밥을 먹고 있을 때 남자친구의 눈앞에서 큰 방귀를 끼면 남자친구는 환상이 깨지며 나와 헤어져 버린다.
어떤 남자들은 그녀의 방귀도 좋아한다.
그럼 외식할 때 하는 건 어떨까요? 주위에서 희죽희죽해서 창피를 주면 역시 남자들도 싫어하겠죠.
피라미드 사기를 시작하고 지속적으로 제품을 판매하십시오.
사이비 종교도 좋은 것일 수 있습니다.
어딘선가 종교의 부적 같은 것을 남자친구에게 보여주고 도망가게 한 이야기 들은 적이 있어요.
성관계 고백.
반년이나 헤어져 주지 않는다면 반대로 원망을 듣고 위험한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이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.
남자친구 집 화장실에 큰 똥을 싸서 남기면 된다. 완벽하죠?
늘 짜증을 내면 됩니다.
이거 했는데 역으로 혼나고 폭력만 당하고 효과가 전혀 없었어요.
혹시 경찰서도 갔나요? 무사히 헤어질 수 있기를.
다른 남자 냄새가 나게 한다.
그거 위험하지 않아요? 남자가 너무 흥분하여 위험한 행동까지.
눈앞에서 코딱지를 먹거나 한다.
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스토커화하지 않고 미움만 받는다.
사실이에요. 안전하게 떠나는 가장 빠른 방법은 환상이 깨지는 것입니다.
상대방의 옷에 코딱지를 붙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.
남자가 헤어져 주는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이별을 고해서 다 차단하면 안 되는 겁니까?
그런 말을 하면 항상 스토킹을 당할까 봐 무서워요라는 반응을 들어요.
이별 이야기를 하는데 전혀 받아주지 않는 사람은 스토커화되기 쉬운 것 같아요. 강제 이별은 집착에 불을 붙이기 쉽다. 하고 싶은 말을 못하니까 직접 만나러 올 가능성이 높아요. 미움을 받는 것이 무난하다고 생각해요.
그러면 지금과 마찬가지로 교활하게 데이트하는 것과 같습니다. 물론 스토킹은 부정할 수 없는 일이지만 확률 면에서는 극히 낮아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확실히 스토커화는 부정할 수 없지만 확률로 생각하면 극히 낮다고 생각한다. 그거 강도가 될 가능성은 있는데 자기 집에 올 가능성은 극히 낮으니까 현관문 열고 창문 열고 자고 괜찮다 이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스토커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내가 하는 건 자유지만 남에게 권하는 게 아니지요.